보통 우리가 나눗셈을 정리할 때 이런 식으로 썼었죠. Fx를 gx로 나누면 몫은 qx가 되고 나머지가 rx이다. 자, 이런 거 썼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나눗셈을 표현하는 표기법이지 이게 식으로 등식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산 처리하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연산을 사칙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로 사칙 연산 처리해서 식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렇게 식을 쓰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문제를 읽으면서 문제는 아마 이렇게 써있지 않아도 한글로 한글로 이렇게 써있을 겁니다. 다음 어떤 식을 무엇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어쩌고 저쩌고 나머지가 이렇습니다. 그러면 읽으시면서 바로 여러분은 이 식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Fx는 나누었던 식 gx와 몫 qx의 곱이며 나머지 rx의 합입니다. 라고 쓸 거거든요. 그리고 이쪽에서 우리가 이제 배웠던 것 중에 중요한 게 이거였죠. Gx의 차수가 rx의 차수보다 항상 커야 된다. 같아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된다. 이런 내용을 공부했었는데 나머지 정리라는 거는 언제 쓰는 거냐면 첫 번째 위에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식 자체가 나눗셈을 쓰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나머지 정리는 나눗셈을 표현한 식이에요. 두 번째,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구체적이거든요. 저 gx가 x에 대한 1차식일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면 나머지 정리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름을 또 써드려도 위에다가 나머지 정리라는 이름은 이런 조건이 붙을 때 쓸 수 있다. 그러므로 세 번째, 나머지 rx를 r로 표기합니다. 어째서? 왜 rx가 아닌 r로 표기할까요?
1차식보다 차수가.
그치, 1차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기 때문에요. 나눈 게 x에 대한 1차식이잖아. 그럼 남는 나머지는 상수가 돼야 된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x를 뺍니다. R로 표현한다. R은 나머지를 대표하는 어떤 상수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번째, 근데 쓰다 보니 우리가 지금 언급하지 않는 내용이 있어요. 위에 있는 식에서 언급하지 않는 내용이 있어요. 뭐를 언급하지 않고 있죠?
목 QX를 언급하지 않고 있죠, 지금. 위에 있는 3단계에서 본다면 딱히 QX를 뭐 어쩌란 말이 없어요. 보통 QX는 구하지 않거나 아니면 또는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식에서 언급은 하는데 그게 답을 구하기거나 나머지를 구하기 위한 과정의 일부일 거지 QS를 직접적으로 구하는 쪽에 목적을 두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나머지 정리의 핵심은 이 나머지 RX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몫은 말한 것처럼 구하지 않거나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나머지를 구하는 쪽에만 집중하는 그런 식. 어떤 나눗셈에 대한 식인데 x에 대한 1차를 나누었을 때 몫이 중요하지 않고 나머지를 구하라는 식. 그렇죠? 그게 나머지 정리예요. 아무 때나 써먹는 게 아니고 딱 저 조건이 구성이 됐을 때 아, 이건 나머지 정리구나 라고 생각하고 문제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식도 약간 변환이 생겨요. 위에 있는 식에서. 식이 어떤 변환이 생기냐면 fx를 gx가 x에 대한 1차식이겠죠? 일단 x-알파라고 합시다. 알파. 선생님, 알파가 뭐죠? 그러면 보통 우리가 계수 쓸 때는 ABC로 많이 쓰죠. 그렇잖아요. 계수. 뭐 어떤 몇 차항의 계수 그러면 ABC 이렇게 쓰잖아. 근데 해를 구할 때는 보통 알파, 베타라는 걸 많이 써요. 그리스 소문자인데 알파 이렇게 써요. 얘기한 적 있죠. 베타 이렇게, 감마 이렇게, 델타 이렇게. 근데 보통 고등학교 때는 델타까지는 거의 잘 안 나오고 보통 많이 나오면 감마, 뭐 델타가 가끔 나오긴 하지만 보통 고1 과정은 알파, 베타 위주로 많이 나오면 감마까지 이 정도. 쓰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알파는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알파, 베타는 뭐 이렇게 쓰는 친구들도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B처럼 쓰면 안 되니까 약간 꼬리를 내리는 것뿐이고, 감마는 R자에 여기 가운데 살짝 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델타는 뭐 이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이 정도만 쓸 수 있다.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는 계수는 ABC로 쓸 때 주로 많이 쓰게 되고, 알파, 베타, 감마는 근을 표현할 때 주로 많이 쓰이게 돼요. 여기다 이제 x-알파라는 형태를 쓰게 됐고, 계로 나눴을 때 몫은 별로 안 중요하다고 그랬죠? 나머지는 1차로 나눴으니 남는 나머지는 rx가 아닌 r로 쓴다.
자, 구하라는 건 뭘 구하라고요? 보통 R 구하라는 얘기예요. Fx를 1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런 식에서 보통 나머지 정리가 쓰인다고 그랬죠. 근데 이 R을 구하려면 x에다 이게 항등식이잖아요? X에 뭐 대입하면 좋을까요? 그렇지, 알파야. 왜? 이거 지워줘야 되거든. 그래서 결국은 계수, 나누는 식이 0이 되는 x를 관계식에 대입합니다. 알파. 그러면 좌변은 F알파가 되고 우변이 나머지 R. 어? 무슨 말이죠? 네가 구하는 나머지, 문제에서 구하라는 나머지는 실제로 계수가 0이 되는, 여기다 한글로 써드릴게요. 계수가 0, 2 되는 x 값을 식에다 대입한 값. 그게 나머지라는 뜻이에요. 이 말이 딱 그 말이야. 계수가 0이 되는 x값을 식에다가, fx라는 식에다가 대입한 값, 그 값이 결론은 내가 구하는 나머지다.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말은 길었지만 결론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래서 연습 문제, 간단한 연습 문제 이런 거 있어요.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추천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원래식을 써본다면 이래요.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몫은 잘 모르겠고 나머지는 r로 쓴다. 뭐 선생님 r이 아닌 다른 문자로 쓰면 안 됩니까? 그건 네 마음대로 하세요. 뭐 a로 쓰셔도 되고 뭐 문제 없는 뭐 b 이런 걸 쓰셔도 되고 편한 대로. 근데 보통은 그냥 r로 일반적으로 많이 쓰니까. 그리고는 이 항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x값에 1을 대입한다. 그럼 좌변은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나머지는 0. 그렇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정도 문제를 풀겠다고 이 식을 쓰는 것도 상당히 우리한테는 소모적인 일이라는 얘기죠. 어떤 4차식을 x가 포함되는 관계식이죠. 걔를 x에 대한 1차식이네. 걔는 나누었대요. 근데 몫에 대한 말이 없네. 몫은 구하란 말이 없네. 나머지만 구하라네. 아, 그러면 F1이구나. 이거예요. 얘가 0이 되는 x값을 얘를 fx로 두겠다는 얘기죠. 여기다가 x에다 저 나눈 식이 0이 된 x값이 1을 대입한 게 결국 나머지라는 얘기예요. 그럼 저기다 1 대입하자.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앞에 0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말이 이상한가요? 의미가 없는 게 아니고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거죠. 내용 파악이 잘 된다면 문제만 읽으면서 그냥 암산이 되는 겁니다. 아, 저기다 1 대입하는 이구나. 그런 의미로 파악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여기 있던 이 핵심적인 부분이고. 쉬운 문제는 그래요. 근데 선생님이 이 식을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쉬운 문제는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나머지 정리에 쉽지 않은 문제들은 일정하게 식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주 쉬운 문제는 보자마자 에이, 이거는 그냥 계수가 0이 되는 1 대입하면 나머지가 나오는 거네 라고 이해되지만 난이도 높은 문제들은 막 식을 가지고 서로의 관계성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식을 쓰는 거에 두려움을 갖고 있으셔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라면 굳이 뭐 식까지 쓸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이 좀 왔다 갔다 하고 헷갈릴 수 있는데 전달하고 싶은 거는 기초적인 문제나 기본적인 문제에서는 굳이 식까지 쓸 필요는 없으나 좀 복합적인 문제일 때는 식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니 요령껏 식 쓰는 것도 생각하고 문제를 봐야 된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